운문사 대표 암자 중에 한 곳, 사리암, 나반존자가 모셔져 있는 곳. 이곳 사리암은 운문사 중에서도 특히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 왜일까요? 절벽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도 용이하지 않습니다. 사리암까지는 973개, 약 1000개의 계단을 올라가야 합니다. 산책 삼아 찾는 분들도 많지만 정성으로 기도를 하면 소원을 이룰 수 있다고 해서 영험한 기도처로 발길이 끊이질 않는 곳입니다. 공간이 좁은 절벽에 있다 보니 공간 활용을 한 특이한 구조와 관음전 안에서는 유리를 통해 나반존자를 모신 천대각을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가지산과 운문산도 볼 수 있습니다. 보통 사리암을 방문할 경우 사리망 주차장까지 자동차로 이동을 많이 합니다. 주차장에서 사리암까지 도보 약 30분. 여담으로 운문사에서 운문산을 가는 등산로는 있긴 하지만 인적이 드물기도 하고 생태보호구역이라 비추천입니다. 혹여나 머리가 무겁거나 가까운 산책길을 찾으신다면 운문사 사리암 추천드립니다.